잠깐 강단에서 마음을 모아 잠시 기도하는 중에 생각해 봤어요. 내가 몇 살 때 아버님, 어머님이 돌아가셨지? 근데 기록을 안 해놔가지고 계산하려면 한 30분은 계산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내가 몇 살 때, 내가 50세인가 40 몇 세인가, 언제 아버님과 어머님이 돌아가셨지? 요즘 90세를 산다고 가정해서 좀 늦게 낳으면 40세의 아이를 낳는다 생각하면 90에서 40을 빼면 50세. 50세 정도면 부모님이 돌아가시는구나. 조금 더 사시면 글쎄 60세에 부모님이 돌아가시는구나. 내가 60세 될 때. 그러니까 적어도 40대, 40, 50대, 50대의 나이에 부모님이 다 우리 곁을 떠난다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무래도 어버이 주일이니까 어버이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생전에 계실 때는 이랬었는데 하나님은 이 세상에 가까이 그것도 친히 좀 몸으로 느끼게끔 어떻게 할 수 없을까? 성령님도 영이시니까 방법이 없을까? 나름 고안하셨다고 봅니다. 그 고안을 한 것이 어디에 흔적이 나타나는가? 탈무드에 보면 신은 곳곳에 가 있을 수 없으므로 어머니를 만들었다. 신이 곳곳에 가서 몸으로 함께 있을 수 없으니까 어머니를 만들었다. 실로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만드신 가장 놀라우신 것은 바로 부모와 자녀가 있는 가족입니다. 가족을 만들었다. 그 가족을 영어로 패밀리라고 하잖아요. 그 패밀리란 단어를 한번 우리는 이렇게 기억한 바 있습니다. 잊어버렸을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기억해 봅시다. 자, 이겁니다. 패밀리. 영어로 FAMILY. 여섯 글자로 된 것을 이렇게 문장으로 만든 것이 있는데 참 마음에 담을만 합니다. Father and Mother, I love you. 이걸 한국말로 한번 다 같이 따라합시다. 아버님, 어머님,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아버님, 어머님, 내가 라는 말은 우리 한국말은 자꾸 생략하잖아요. 아버님, 어머님, 사랑합니다. 그게 패밀리라는 뜻에 담겼다.
오늘 어버이 주일에 주시는 말씀 본문은 십자가 상에서 세 번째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시게 되면서 분위기가 살벌해졌습니다. 야, 큰일 났다. 그래서 제자들이 몸을 숨겼습니다. 그러나 붉은 피가 떨어지는 십자가 아래에는 누가 보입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십자가 아래에는 첫 번째로 등장하는 사람은 어머니 마리아였습니다. 그 곁에 이모도 보이고 연약한 여인들, 은혜 받은 여인들이 보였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는 오직 사랑의 제자 사도 요한만 그 자리에 보입니다. 정말 예수님이 지고 가시는 십자가, 온 세상 죄와 사망을 홀로 지고 가시는 외로운 길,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예수님만이 가신 길, 바로 그 밑에는 다름 아닌 어머니 마리아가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어머니도 보시고 제자 요한도 보시면서 하신 말씀을 담습니다. 먼저 어머니를 향해서 여자여 보소서, 조금 그 고개를 돌려서 아들이니이다. 옆에 있는 사도 요한이 이제 당신의 아들이니이다. 나는 아들의 자리를 떠납니다. 당신의 아들은 사도 요한입니다. 3년 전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예수께서 모친 마리아를 통해서 이제 요청을 받죠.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그때 하신 말씀이 있죠. 여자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그때도 공생애의 첫걸음을 내딛는 그 이적의 사건에서 여자여 하고 불렀어요. 그리고 오늘 공생애를 마무리하는 십자가를 진 자리에서 여자여 하고 또 불렀어요. 결국 이것은 예수님께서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시는 것을 선언한 것이죠. 본래 헬라어에서 여자는 귀네라는 단어로 왕후를 부를 때 사용하던 말로 여자에 대한 존대어였습니다. 그냥 여자에 대해서 높임말이었어요. 여자요. 이제는 어머니를 봉양하는 아들의 자리를 메시아의 자리로 완전히 마무리를 지으면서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넘겨주면서 당부한 거지요. 보라, 내 어머니라 하고 당부한 겁니다. 보라, 내 어머니다.
사실 모친 마리아에게는 다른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 사이에 태어난 자녀들, 마가복음 6장 3절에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동생들이 있다는 얘기죠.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적어도 마리아에게는 아들 예수님을 제외하고 4명이 더 있었고 딸들이 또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어머니 마리아에 대해서 육신적인 아들들에게 부탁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보이지도 않았지만은 오히려 믿음의 아들, 어머니를 잘 믿음 안에서 모실 사도 요한에게 어머니를 맡겼어요. 적어도 그 다음 아들 야고보에게 맡기지 않고 이 사도 요한이 어머니를 모시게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아들들이 4명이나 있는데 다 안 모시고 사도 요한이 어머니를 모시고 있어요. 예수께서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마가복음 3장 35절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나중에 형제들이 돌아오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아직 형제들이 믿음에 대해서 알지 못했죠. 예수님이 메시아인지 아직 모르죠. 십자가를 두고 몸을 피한 다른 제자들도 아니었고 육신의 동생들도 아니었고 피가 떨어지고 있는 그 십자가 아래에 있었던 사랑의 제자 요한에게 봉양하기를 맡겼던 것입니다. 자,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생각이 많을 텐데 예수께서는 그 십자가의 모진 고통 가운데서도 고통하는 어머니 마리아를 생각합니다. 고통하는 어머니. 예수님이 십자가의 모진 고통을 받는데 그것보다도 어머니의 고통을 생각한 겁니다. 일본에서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죠. 전설입니다. 그냥 어떤 어머님이 청상과부가 됐습니다. 독자를 길러서 청년이 되었고 아들이 애인이 생겼습니다. 아들에게. 그런데 애인이 병들어 죽게 됐습니다. 참 안타깝죠. 그래서 유명하다는 의사의 진찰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다른 방법이 없다고 하면서 오직 이것만이 방법이다. 사람의 간을 먹으면 날 수 있다. 사람의 간을 먹으면 날 수 있다.
이 아들 청년은 그만 어머니의 간을 뺐습니다. 애인에게 달려갑니다. 간을 아직도 뜨거운 그 간을 들고 가는 아들에게 죽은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뒤에서 들려옵니다. 아들아, 천천히 가라. 넘어질까 염려된다. 모린정한 아들에게 죽임을 당하면서도 끝까지 아들을 사랑하는 어머니의 마음을 그려준 이야기입니다. 실로 자녀들은 어머니의 간을 먹고 산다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는 자녀들을 위해서 애간장이 녹는다, 애간장이 녹는다 라는 말을 하곤 했던 것이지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평생 아들 예수로 인하여 마음에 칼이 꽂히는 아픔을 갖고 살았어요. 언제부터? 예수께서 태어난 지 8일 만에 예루살렘 성전에 나가서 어린아이에게 할례를 행할 때 의롭고 경건한 사람 시므온으로부터 이와 같은 예언의 말씀을 듣습니다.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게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 네 마음, 이 아이를 안고 있는 마리아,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예수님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어가실 때 예수님은 마음에 칼을 찌르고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모함을 받으실 때마다 고통을 함께 당하셨고 예수께서 십자가 달리실 때 그 곁을 떠날 수 없었습니다. 왜 내가 십자가를 져야 하느냐 하고 항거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아들의 고통을 함께 나누기 위해서 마음에 칼을 찌르고 십자가를 묵묵히 바라보는 어머니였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이죠. 부모를 공경해야 하는 이유는 부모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을 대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대리자, 하나님의 사랑은 이런 거야 하고 보여주기 위해서 대리자로 보내신 존재가 어머니다. 아시잖아요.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첫 번째 단어가 어머니, 마더, 어머니가 첫 번째 단어라는 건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요, 어버이의 사랑은 세상 어느 것보다 가장 완전하며 가히 희생적이고 영원하고 숭고합니다. 미국의 가정사역자 데니스 레이니가 말하기를 절벽 아래 구급차가 되기보다 절벽 위에 울타리가 되겠다라는 말을 했어요. 그저 사후 정리하는 부모가 아니라 사전에 울타리가 되는 부모. 그것도 어디서? 절벽 끝에서. 절벽 끝에서 울타리가 되어서 혹이라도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구급차보다는 울타리가 되겠다. 울타리로 사셨죠. 부모가 항상 울타리가 됐죠. 병들면 그저 병원에 그저 껴안고 가는 울타리. 마음이 아프면 가서 위로하는 울타리. 그저 늘 울타리가 됐어요. 그렇습니다. 부모가 있는 자리는 절벽 위에 울타리와 같다. 우리가 어떤 절벽에 있을 때 울타리가 있었으면 하잖아요. 그 울타리가 부모라 말이죠. 부모가 세상을 일찍이 떠나면 뭔가 아이고 울타리가 없네, 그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어머니 얘기만 하면 아버지가 나중에 저한테 이렇게 화를 낼 것 같아서 아버지 이야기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경남 산청의 한 작은 마을, 그곳에 초등학교를 졸업한 한 학생이 있었는데 아버지가 얘가 이 시골에서 자라서 위인이 되겠는가? 유학을 시켜야 되겠다. 그래서 대구로 유학을 보냅니다. 사실 저도 청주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다가 아버님이 서울로 유학을 보냈죠. 그래서 가족들이 아버님 시골에 남고, 그 교육 공무원이니까 거기 남고, 서울에 가족들 다 보내서 이모 집에서 얼마 동안 있다가 또 외할아버지 김연경 박사 외할아버지 집에 또 좀 지내다가 그러다가 이제 조그마한 집 하나 얻어가지고 화곡동에 살다가 뭐 이런 이제 여정이 있었어요. 유학을 보낸 거예요. 대구로 보냈어요. 어려운 형편에. 근데 자식은, 이 아들은 공부에 관심이 없었어요. 공부에 별로 그렇게 열심을 내지 않고. 그래서 아들이 68명 중에 몇 등을 했느냐 하면 68등을 했습니다. 한 20등 정도 했으면 봐주겠는데 68명 중에 68등을 했어요. 가능이 없는 거 아니에요? 그 정도 되면 아유, 얘는 딴 거 그냥 기술이나 배워가지고 딴 거 해야지 안 되겠다. 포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공부를?
그런데 이 아들이 아버지가 틀림없이 유학까지 보냈는데 성적이 68등이라 이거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성적표를 위조합니다. 68을 일자로 바꿉니다. 바꿔도 대담하지. 한 68등을 38등 정도로 바꿔도 괜찮을 텐데 그냥 1등으로 바꿔버렸어요. 1등으로. 야, 이 어설픈 거짓말이 큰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버지가 이 자식의 1등에 너무 기뻐서 그 집안의 제1호 재산 돼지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온 동네에 잔치를 벌였어요. 1등을 했으니 함께 기뻐합시다 하면서 그 잔치를 벌였어요. 이 자신의 거짓말 때문에 아들은 가장 큰 재산 돼지를 아낌없이 포기하는 아버지의 모습을 평생 가슴에 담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 아버지를 실망시켜서는 안 되겠다 하고 정신을 차립니다. 그래, 이제부터라도 열심히 공부해보자. 열심히 공부했어요. 늦게 깨어 일어나는 것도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박사가 되고 대학 교수가 되고 대학교 총장이 됩니다. 68등짜리가. 훗날 아들 부부에게서 아이가 태어났고 아이가 중학생이 되던 어느 날 아들은 아버지에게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아버지, 저 중학교 1학년 때 1등은요 하는데 아버지가 그만, 알고 있었다. 알고 있었다. 그만해라. 손자 듣는다. 그때 사실은 68등 했어요. 거짓말 하려고 그걸 고백하려고 했는데 슉! 알고 있다. 손자가 듣는다. 제가 그래서 뒤져봤어요. 경북대학교 총장 역임자들을 뒤져봤어요. 그랬더니 경북대학교 13대, 14대 총장을 13년간 역임했어요. 바로 이분 박찬석 총장, 박찬석 총장의 이름이 나옵니다. 자식의 뻔한 거짓말에도 묵묵히 기다려주신 아버지의 마음은 과연 어떤 것일까요?
시골 가난한 집에서 농사짓고 돼지를 기르던 아버지는 처음부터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식은 부모의 사랑과 기대와 믿음의 크기만큼 성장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에 그때 야, 이 성적표가 이상하다. 이게 여기 일자가 말이지 왜 이렇게 뭐가 긁어져 있냐? 이게 뭐냐? 너 솔직히 말해. 몇 등 했어? 사실은 꼴찌했습니다. 그래? 틀려먹었구만. 야, 짐 싸가지고 와. <laughs> 그러면 어떻게 됐을까요? 근데 1등 했구나. 잔치를 벌이자. 알면서도 잔치를 벌이자. 네가 1등이라고 썼으니 언젠가는 1등이 되리라 하는 믿음을 가진 거죠. 믿음을 가진 거죠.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처럼 인간을 끝없이 또 둘째 아담 하와 또 셋째 아담 하와를 짓지 않으시고 남자와 여자 사이에 자식을 낳게 하시고 부모가 되게 하시고 양육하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조건을 뛰어넘는 아버지의 역사하심, 의와 진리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도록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가정을 거룩하게 하시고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실 수 없어서 그렇게 하겠어요? 매일같이 내가 7 부부를 창조하리라. 아담과 이브, 둘째 아담과 이브, 이렇게 해서 한 100일만 창조해도 괜찮겠다. 에덴 동산에서 이 정도 한 300명 가족을 이루고 살면 괜찮겠지. 이렇게 창조하지 않으셨어요. 오직 아담과 이브. 그래서 부모, 아버지와 어머니를 통해서 이 세상을 만들어 가셨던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요즘 아버지와 어머니가 되려고 하는 것을 절반이나 포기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때가 다 됐구나. 이게 만약 계속된다면 종말이 오는 것입니다. 때가 됐구나. 주님 오실 때가 돼서 마지막에는 독처하는 것도 괜찮으니 라고 하는 그 독처가 점점 많아지는 그것은 때가 가까운 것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설교 준비하다가 아, 이런 새가 있구나 하고 탁 떠오르는 게 있었어요. 특별한 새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아주 특별한 새가 있구나. 뭘까요? 특별한 새. 바로 어느새입니다. 어느새. 이걸 알았어요. 아, 어느새가 있구나.
어느새 부모님의 그 젊고 아름다웠던 얼굴은 수많은 풍파를 겪고 세월을 담고 자녀들이 또 자녀를 낳으면서 땅에 태어나서 하늘로 날아가는 어느 새로 살아온 것입니다. 어느새 내 나이 80, 어느새 내 나이 90, 어느 새로 살다가 천국으로 훨훨 날아가는 겁니다. 여기 시인 정호승 선생의 꽃을 따르라 하는 시 한 편을 담겠습니다. 아름다운 인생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의 깨달음을 던져준 시였습니다. 돈을 따르지 말고 꽃을 따르라. 봄날에 피는 꽃을 따르지 말고 봄날에 지는 꽃을 따르라. 지금 꽃이 다 졌어요. 벚꽃, 개나리꽃, 연산홍꽃, 철쭉꽃 다 지고 장미꽃이 피어났습니다. 지는 꽃을 따르라. 계속 읽어볼까요? 벚꽃을 보라. 눈보라처럼 휘날리는 꽃잎에 봄의 슬픔마저 찬란하지 않으냐. 벚꽃이 다 지고 휙 바람이 부는데 후 눈이 내립니다. 그걸 보고 찬란하지 않느냐. 지는 꽃을 보라는 얘기지. 돈을 따르지 말고 지는 꽃을 따르라. 사람은 지는 꽃을 따를 때 가장 아름답다. 이 마지막 소절, 사람은 지는 꽃을 따를 때 가장 아름답다. 그런가요? 아이고 벌써 꽃이 졌네. 아이고 이거 꽃이 지고 나면 야, 이 화분 바깥에 내다 놔. 꽃 다 졌는데. 그게 아니고 지는 꽃을 바라보고 있어야 된다. 지는 꽃은 열매를 낳습니다. 그 열매 속에는 다음 세대를 위한 씨앗이 담겨 있습니다. 지는 꽃은 자녀를 위해 살아온 부모의 늙어가는 모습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피어나는 꽃은 어느새 지는 꽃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사랑의 열매가 맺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네 어머니라. 오늘 십자가 아래에 있었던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어머니로 모시는 삶을 살게 됩니다. 요한은 아시다시피 다른 제자들보다 오래오래 2배 이상 오래 살았습니다. 한 세대 넘도록 더 오래 살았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남기고 요한계시록을 남겼습니다.
사실 거기에는 나름 의미가 있어요. 어머니를 모시고 살도록 생명을 지켜주었어요. 순교하지 않고 어머니를 모실 수 있도록. 물론 어머니가 더 먼저 세상을 떠났지만 어머니를 모실 수 있도록. 바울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 제5계명에 약속이 있다, 약속이 있는 첫 번째 계명이다 강조하면서 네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장수하리라는 단어를 더 강조했어요. 부모를 살펴드림은 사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자녀와 가족을 살펴주시는 복으로 받게 됩니다. 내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사실 자녀들이 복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복을 받게 하는 것. 더 나아가 혈연관계를 떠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의 피로 맺은 부모님도 나의 부모님이다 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다시 귀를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이에 주께서 주시는 복을 이어받는 가정이 되고 그 복이 울타리를 넘어 이웃과 세상을 복되게 하여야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부모 공경은 축복입니다. 그리고 부모의 완전한 모델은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말씀 다시 정리해 볼까요? 예수께서 십자가 아래 어머니 마리아에게 제자 요한을 두고 말씀하십니다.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그리고 어머니를 봉양하는 아들의 자리를 사랑하는 요한에게 당부합니다. 보라, 네 어머니라. 부모를 공경해야 하는 이유는 부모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을 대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리하고 있다. 새 중에 특별한 새가 있습니다. 바로 어느새. 피어나는 꽃은 어느새 지는 꽃이 됩니다. 여기에 사랑의 열매를 맺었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여기에는 약속이 있습니다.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다시 귀를 기울입니다. 그래서 주께서 주시는 복을 이어받고 이어주고 이어받는 귀한 가정이 되어 그 복이 울타리를 넘어 이웃과 세상을 복되게 하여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